아 근데 왜 아니 주, 아니 형이 왜 바위만 골라서 가?
꼭대기, 꼭대기. <laughs>
아니 뭔가 오기를 부르게 하잖아 얘가. 오기 생기네.
낀 거 아니 낀 거 아니지?
어.
어 깜짝아.
차 밀어, 차 밀어.
이거 낀 거 아니?
차 밀어. 차 밀어, 차 밀어. 차 밀어, 차 밀어.
아 거짓말이지. 이건 진짜 억까잖아. 야 잠깐만. 내가 타고 있는데?
아니, 야, 차에 빠져 이게?
<laughs> 아니 빼야 될 거 아니야.
어, 빠지네? 나이스, 나이스.
빠지긴 빠졌다.
아니, 이 사람들아.
<laughs> 아니 뒤집어 뒤집어 이러면 돼.
뒤집었다. 어, 뒤집긴 했다.
괜찮아 우리 마침 아래.
어.
오 됐다! 야 됐어!
타, 타, 타. <laughs> 어, 되긴 했네.
아니 근데 되긴 되긴 됐어. 놀랍게 또 터지긴 했는데 그 전까진 그 돌아오긴 했어.
달리기도 안 돼. 어, 총 왜 쏴?
자? 야 총소리 뭐야?
승범이야, 승범이.
아니야 이거 모래폭풍에 가끔씩 총알 이렇게 그 쓰다 남은 거 어, 어 바람에 날아오는데 그 소리야 방금.
<laughs> 기능고장이야? 기능고장.
아까 우리가 탄 게 밀었었는데?
아, 그래? <laughs>
어 나도 나 아니 나는 왜 씨발 나는 왜 나는 왜 낙하산이 안 되는데. 어 내 거 낙하산 왜 이래. 내 것만 안 돼.
야, 운전 가!
뭐야 뭐야 차 뭐야? 총 누구야?
아!
안 돼, 씨발!
어디야 준성 병이 어디야 병이 어디야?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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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어디야 어디야 딴 말해.
개 아파, 개 아파.
야,
어,
앞에 앞에
잠깐, 잠깐, 잠깐.
예, 예, 예.
앞에 앞에
잠깐,
비좀, 비좀, 비좀.
앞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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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 위에 위에.
잠깐, 잠깐, 잠깐 있어.
어. 아 나 카고팔이 너무
아, 우리 자기장 바뀐, 바뀐데?
되긴 했네. 타 갈까?
어, 차 타고서 나 올라갈 수가 없거든 얘들아.
잡아, 잡아, 잡아. 가야 돼.
나, 나 하나, 하나 내가 내려왔어, 티야?
나 데려와줘. 이리로 내려 내려올 수 있어? 차 타고? 가능하냐?
어, 잠만. 어, 잠만. 병이 형 도와줘. 나도, 나도 내려가야 돼.
하나 한 대라도 어 내려.
아, 너, 누가 그냥 내려와.
어, 저 차에 있다.
그냥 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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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몸 내려와, 몸, 몸 내려와.
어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우리 왜 미라도를 정상적으로 탈 수가 없냐?
이거 뚫어야 될 것 같은데. 아, 씨발, 뭐에 낀 거야, 아니.
어!
잠깐 준성이 준, 준성이 소리 좀 줄여.
어, 나, 나 죽는다, 죽는다.
아, 이 판 다 판이다.
아 제발요 제발요 요 요
간다! 나! 아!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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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오
야, 아프다, 아프다.
달려, 달려.
야, 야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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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행복해 줘. 밟아 밟아.
연막, 연막, 연막 가, 연막 가, 연막 가, 연막 가, 연막 가, 연막 가, 연막.
아니 내구리 왜 이래 이거 차
바로, 바로 갈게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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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차 이거 차 얼마 내구리 왜 이래 이거.
저, 저, 저 먹고 싶은데.
어 야 저거 존나 야 앞에 세 개가 야 잠깐만 한 사람당 하나씩 먹으라고
어, 저 개 먹고 싶은데, 맞지? 저 먹고 싶은데. 개 먹고 싶다.
가볼까?
난 같이 타.
막 갔, 갔더니 갔더니 막 디비에스 세 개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?
아, 나 이거 자기장 줄어들 때 같이 가야 될 것 같은데. 그거 그럼 연막 이거 그냥 이거 이거 보급상자 보급상자로 엄폐하자.
나 그냥 다 뿌릴게, 다 뿌릴게. 어.
들어?
그럴 그럴 필요 없어. 그럴 필요 없는 것 같아. 그럴 필요 없어 얘들아. 이제 그럴 필요 없었어. 어 얘들아 그럴 필요 없었어. <laughs> 그럴 필요 없었어.
구독.
어, 사람 존나 많은데 잠깐만 이거 잠깐만 진짜 존나 많은데.
어, 좆됐다.
이 층가, 이 층가.
야, 삼창 삼창 삼창.
우리 너무 늦은 것 같은데.
야 저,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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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내, 내 주핑, 주핑만 믿어.
나, 나 여기
그냥.
아, 됐다, 씨발.
야야야야야, 내 앞에 내 앞에 좆됐다.
주핑만 믿어, 주핑만.
내 앞에 내 앞에 앞에. 좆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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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좆됐어.
제발 총만 줘, 씨발.
야, 야, 야. 야, 야, 내 앞에.
아, 씨발, 총 없는 거 실화냐?
내 핑해, 내 핑, 내 핑해. 이 집, 이 집, 이 집에, 이 집에.
나 죽었어. 나, 나 좀, 나 좀, 나 좀 구하러 와줘.
아, 씨발, 좆될 뻔했네.
이거 잡았어?
와, 씨발, 나 좆될 뻔했네.
어디, 어딘 거 잡는 거야?
여기 있는 거.
아, 이 새끼, 씨발.
내 쪽에 있는 거.
하이.
내 쪽에 하나 잡았다. 야, 존나 많아, 존나 많아. 야, 야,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. 리얼이야, 리얼이야.
난 안 믿어.
<laughs>
아, 리얼이야, 씨발놈아. 여기, 여기, 여기. 야, 야, 뭐야, 야, 술탄 누구야?
아, 씨발, 이거 왜 안, 너, 너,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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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야, 야, 니네, 야, 니네 뒤에 사람, 사람 간다, 사람.
너 구상 없냐?
야, 노란 쪽 붙는다.
내 위에, 내 위에, 내 위에.
야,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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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
아!
야, 씨.
스, 한수
아이.
아니, 나 팀 킬 당했는데?
어, 한수 어째서?
<laughs> 아, 나 팀 킬
한수, 한수,
아,
당했는데?
한수 어째서?
가만있어, 가만있어, 가만있어. 야, 앞에.
아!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나이스, 살려줘, 이제 살려줘!
어, 두 대, 두 대.
나 진짜 죽어! 나 누나, 나, 나, 나 동료 눈앞에서
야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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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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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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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나와, 나와, 나와. 아니, 씨발.
고한수 개새끼야! 그냥 살리라니까!
<laughs>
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.
네, 이거?
그, 아니, 그, 시, 아, 아니,
아니, 너 구상 없다, 참고로.
그러네.
이게 레전드가 시체에 그 내구력 멀쩡한 갑바가 하나도 없어.
<laughs> 이건 당연한 거지. 승범, 너 안 죽는 거 맞지?
나?
야, 뭐냐? 아, 한수구나. 아, 깜짝아, 씨발.
나 구상 아홉 개 있어, 아홉 개.
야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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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
널 좀 주셔야 되는 거 아닐까요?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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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승범.
내가 나
어, 그러니까 나 좀 줘봐, 일템 좀.
준서 일로 와봐.
너 어디 있는데?
나 없어.
이쁜, 이, 이쁜 짓 하면 줄게.
아, 여기.
맛있는 거.
아프면 진통제 먹으라고 주셨어.
나쁘지 마시고.
구상 먹고 싶으면 준성이를, 준성, 구상 먹고 싶으면 병현이를 한 대 때리고 와.
아, thank you.
그럼 줄게.
저, 저, 저요?
에?
나 구상 한수, 나 구상 좀만.
병현이를 총 한 대 맞추고 와.
네, 구상 난 진짜 없다는 거지.
야, 너희 둘 중에 그러면, 준, 병현, 준성이, 준성이 총알 한 대 맞추면 줄게, 두 개.
이럴 때가 아니라고. 이거 일 등할 기회라고.
어때?
뭐 이 새끼야?
레전드, 레전드.
준성이 한 대 맞추, 두, 한 대 맞추면 두 대 줄게, 두 개.
뭐 이 새끼야?
어, 맞,
어, 못 맞췄다.
어?
맞췄어. 진짜 맞췄어.
씨발 새끼가? 나한테 총을 쏴?
오, 싸운다, 싸운다.
준성, 그럼 한수,
아, 안 맞는데? 야,
어, 잠깐만,
아,
시도했다는 거에,
잠깐만. 자기장, 자기장.
알아서 먹어봐.
빨리 와, 빨리 와.
아,
시도했다는 거에 점수 시도했잖아.
자기장, 자기장.
시도했으니까 한 개.
<laughs>
자기장, 자기장, 빨리, 빨리.
어, 그딴 식으로 한다 이거지? 어,
준성, 병현이 쏘면 세 대 줄게.
어.
하지마, 쟤한테 세 개 없어.
어.
씨발. 야, 여기 빨리 먹으라고, 이거.
뭐, 뭐, 뭐.
레드 도트.
어디 있는데?
<laughs>
<laughs>
무섭다, 무서워.
알았어, 그러면은 내가 사 배율을 줄게.
아, 나 수직 손잡이 줘.
수직 손잡이가 없는데? <laughs> 이거
손잡이 아무거나.
씨발, 얘네 왜 이렇게 차바냐?
손잡이? 야, 한수 손잡이 있냐?
나, 나 없어. 나 하프, 하프 있어.
내, 내, 내 구상 하나 줄 테니까 하프 되나?
<laughs> 싫어, 임마.
<laughs>
나 구상 있어, 나는.
아, 이 거지 새끼들 어떻게 해야 돼, 이 두 명?
아, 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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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
야야야야야!
바로 앞에.
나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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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. 아, 몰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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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.
근데?
한 대 맞췄어, 한 대 맞췄어, 한 대 맞췄어.
아, 몰라.
헤드, 헤드, 헤드 맞췄어, 헤드. 내가 볼 때.
야, 근데 자기장.
헤드만 하지 안 죽었어?
아, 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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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.
아, 엠포라서 이게 안 들어가.
괜찮아, 괜찮아. 천천히.
야, 우리 담벼락을 건너야 되는 자기장이야, 씨발!
얘들아, 쟤네도 가야 돼. 쟤네도 가야 돼.
<laughs>
아! 아이 뭐야 여기 뭐 있어 벽이 있어.
우리 벽을 건너야 자기장을 건널 수 있어.
벽이 죽어라 쟤도.
병현, 포기해. 포기하면 편해.
아 바로 앞에 있다.
어? 뭐야, 뭐야, 이 새끼.
아.
오.
아쉽다.
왜 날 보고 있었던 거지?
오.
내가 너 지금 지켜보고 있어.
아, 지, 질 뻔한 게 레전드네. 야, 봐봐, 봐봐, 한수.
단체로 씨발.
봐봐.
야, 앞으로 우리 막 가면 안
어.
여기 블루치 보이지?
되겠다. 한 명이라도.
<laughs>
한수 봐봐, 블루치 보이지? 이거를?
어 보여 보여.
어, 뭐야.
흠.
한 이쯤? 저, 보이는데?
에이.
어이, 후라이팬.
에이.
아! <laughs> 안 보이지?
어 아니 후라이팬 아깝다.
절대 못 찾아.
어.
여기도 안 오냐?
어, 여기, 저긴, 여기 있네, 여기. 여기.
어디?
여기.
그 라스트야?
어, 그런 것 같은데? 아이씨. Good!
제거 하나뿐이? 똥국물 좀.
야, 시체를 네 명이서 털었는데 뭐가 남아있을까?
똥국물 좀. 나 진짜 아무것도 없다는 나 진짜 아무것도 없다는 거임.
왜 이렇게 파밍이 안 돼 있지?
뭐야, 칠탄 필요 없어. 아, 근데 칠탄 필요한데 왜 버렸지?
근데 진짜 뭐야 시체가 아무것도 없는데 갑자기? 나 총알이 영탄이 됐어.
너 뭐 시체한테 뺏겼어, 총알?
<laughs> 왜 왜 왜?
뭐야? 저, 너 뭐야? 뭐, 무슨 일 있던 거? 뭐, 뭐야? 지금 뭐, 뭐, 뭐야? 뭐, 뭐야? 대체 무슨 일? 절대 죽을 일 없어.
그
그래서 병현이가 적과 싸우다가 작년에 전사했잖아.
나 이쪽 집?
한번 각 안 나오게, 차 안 막, 각 안 나온 데까지 가.
야, 병현아, 그냥 우리 둘이 새로운 라이프 생활 할까?
그냥 살려줘.
연막이 없다.
나 연막 없어.
여기 지금 원숭이를 버리고.
나도 나도 연막이. <clears throat>
뭔데?
우리가 빼자 그냥. 빼는 게 맞다.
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.
승관 드링크라도 봐라.
드링크? 운전 도중에 한 손 운전하면 위험해. 그러면 안 돼.
<laughs> 이네.
아씨.
한 명은 태워줄 수 있는 거 아니었어, 승범 근데?
아니,
<laughs>
그래서 태, 태웠잖아, 병현이.
아.
아, 네. 내 영혼을.
아.
옆에 영혼 타고 있었어.
아 오케이 오케이. 맞긴 해.
야!
네 영혼 무빙인가?
와줘! 여기 차 소리.
야야, 맞다.
승범 우리 못 붙어
파이팅.
싸울 준비해, 싸울 준비해.
못 붙어 못 붙어. 우리 개멀어.
그냥 보내, 강에 보내자.
어 중선 차를
그래, 가. 잘 가라.
그냥 보내자, 그냥 보내자, 그냥 보내자.
찾았구나.
갈라고, 보낼라고.
중선 차를 찾았구나.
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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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
안녕. 아, 배웅은 해줘. 멈췄는데?
멈췄다. 아, 순간 죽었다, 이거.
에이.
내 위치 몰라.
한 명부터.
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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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
발소리 내면 안 되지.
어? 문 열어라.
발소리 내면 안 되지.
아니야, 내, 내 발소리가 몰라. 괜찮아. 다 해줘, 나 해줘.
아유, 잘 가라, 승범아.
아니, 나 몰라. 나 보...
버텨, 어디까지 버텨.
어 기절 기절. 기다려 기다려. 승범 기다려.
오케이. 블루치 어디서? 나 블루치, 블루치, 블루치부터, 블루치부터,
뭐 좀만 기다려.
두 명인데, 거기?
블루치부터. 다 필요 없어. 블루치. 오케이.
<laughs> 그렇지 매번.
아, 안 되겠다. 될 데가 없다, 이거.
오! 못 던진다. 야, 나 왜 짜져? 나 총 왜 이래? 야, 잠깐만, 나 총! 나 총 왜 이래?
우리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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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
야! 나 총이 왜 이래? 잠깐만! 비가 나 뭐, 나, 나, 나 뭐가 잘못했어. 나 총, 총, 총 왜 이래? 나 총이 왜 이래? 잠깐만. 내 에미사고 어디 갔어? 야, 나 에미사고 에미사로 진화했어. 사람 잡아가지고. 아니, 왜 이래, 이거. 아이, 씨발, 왜 나 주먹, 아니, 나 왜 주먹질해.
야야야야.
야, 쟤 딸피야. 쟤 그냥 살짝 툭 치면 죽어. 딸피야, 딸피 죽여.
딸피 죽이러 간다.
어?
나이
저 딸피야, 딸피.
아니.
딸피인데? 어, 잡았다. 저 나부터!
나이스 나이스. 살려 살려 살려.
나부터! 저 나부터! 잠깐만! 저 나 피 개많이야!
아, 자기장 자기장.
나, 아, 나 기절해가지고 나 피 개많이 난다고, 얘들아!
<laughs> 죽는다 죽는다.
얘들아!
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죽는다 죽는다 죽는다.
아, 요즘.
아, 살려, 갈게, 갈게, 갈게. 가잖아, 가잖아. 야, 나도 죽어. 아이, 씨발. 니 살리다가 내가 죽겠네. 아, 나 갔다, 씨발.
아니야. 어?
응, 갔어. 야, 씨.
아, 준성 나부터, 아, 준성 나부터 살려야지.
저거 뭐야.
누굴 살리는 거야, 너? <laughs>
그치.
아.
뭐야?
얜 뭐, 얘, 여기 해피라이프 뭐야, 혼자?
그렇게 이거야 이거야.
뭐야 이거?
아, 쟨 또 뭔데, 씨.
왜 다 죽었어?
신고.
<laughs>
게임 진행 방해.